하나님 말씀 시편 백삼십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이 세상에 속한 것, 시간 안에 속한 것들은 다 기다릴 것이 못됩니다. 사람이 가져야 하는 변함없는 소망과 기다릴 것은 오직 다시 오실 주님밖에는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잘 산다는 것은 과거를 거울 삼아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현실에 충실하여 할 일을 잘 감당하며 미래에 바랄 것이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과거와 현실에 대해서는 누구나 어느 정도 그렇게 하고 살아가지만 미래에 대해서는 바랄 만한 것을 바라며 기다리며 사는 자가 드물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욕심 때문에 욕심에 기인하여 살다가 보니까 헛될 것, 헛된 것, 거짓스러운 것, 별로 가치 없는 것을 그렇게 바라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와 현재는 그럭저럭 모두 다 좀 지혜롭게 사는데 미래에 대해서는 다 잘 살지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반복해서 허무감을 느끼고 실망하고 낭망하고 세상살이는 그렇습니다. 저 고비를 넘으면은 저 산을 넘으면 저 강을 건너면 뭔가 새로운 길이, 일이 일어날 것이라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저와 여러분 살아온 과거들을 보면은 우리가 기다리는 것에 반번, 반, 반푼도 반절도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늘 실망을 거듭하고 늘 마음 아파하고 그것은 왜 그러냐? 인간이 무지하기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 왔을 때 인간이 하나님이 처음 지은 그 지혜를 모두 잃어버리고 때로는 사탄이 주는 생각 때문에 속아서 헛된 것에 그렇게 관심을 가지게 되고 육신의 죄의 노예가 된 육신의 욕망을 따라서 살다가 보니까 자꾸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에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늘 이렇게 천착한다. 거기에 늘 이렇게 매달리게 된다. 그런 거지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 알다시피 뻔히 알면서도 누구나 다 세월이 지나가면 낡아지고 이 세상에서 떠나지죠. 떠나게 되죠. 어, 욥기서의 욥이 말한 대로 이 장막은, 육신의 장막은 썩어질 장막이죠. 어, 나무가 여름에 이파랑치가 푸르름과 같이 그렇게 언제까지나 싱싱하게 살 것 같지만은 가을이 오고 찬바람이 불면 다 이렇게 낙엽이 되어서 어, 뜨락에 내려앉았다가 어느 바람에 어느 바람결에 떠날지도 모르는 그런 삶을 산 것 같은 것이 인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인생은 이 세상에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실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저 여러분 실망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정작 실망하는 것이 옳을, 옳습니다. 이 세상에는 이 세상에는 참 지혜로 산다라고 말했을 때 이 세상에는 기다릴 게 없다. 소망으로 가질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빈터에, 그 허전함에, 그 공허함에 무엇을 채워야 되느냐 하면 오직 기다릴 분은 예수 그리스도뿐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빈자리에 채워야 그게 지혜로운 삶이고 그게 바른 삶입니다.
아멘.
이 구주강림 절기를 주어서 계속해서 해마다 연년세세 우리로 하여금 지키게 한 이유는 주님 오실, 다시 오실, 오신 주님과 같이 다시 오실 주님이 우리에게 오직 유일한 소망이다라는 것을 일깨워주기 위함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구주강림 절기 때마다 그래, 이 세상에 우리의 육신이 가진 소망은 소망이 아니야. 우리 영원한 소망, 궁극적인 소망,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소망이야. 이렇게 늘 마음속에 일신 우일신 날마다 새롭게 갱신하고 또 갱신하고 자기를 새롭게 만드는 그 기다림의 새로움, 기다림의 새로움, 그 기다림의 열정을 더욱더 북돋우는 그것이 이 구주강림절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이유는 인간이 다가올 미래에 바라보며 기다릴 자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입니다.
죄 아래 살아가는 인간은 세상과 세월과 육신의 죄의 구조 속에서 불합리하고 결핍투성이고 영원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야 할 유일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이 명확한 사실을 우리가 날마다 예배드릴 때마다 이 한 해를 보내는 이 구주강림절기 때마다 새롭게 해야 됩니다. 새롭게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사는 날 동안 삶을, 삶을 이끌어가는 힘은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다 어느 정도 지나가면 다, 다 힘을 잃고 어, 빛이 바래고 오히려 우리가 실망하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변함없이 날마다 새롭게 간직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 다시 오신다. 그 소망입니다. 그 소망입니다. 그 바라고 기다리는 정도가 그냥 뭐 그렇겠거니, 뭐 사람은 그렇잖아요. 똑같은 일을 반복 반복하다가 보면 뭐 아무리 뭐 니 죽고 못, 내, 못 산다라는 것, 남녀간의 상열지사 사랑도 말이에요. 시간이 지나가면 대면대면해지잖아요. 뭐 긁고 긁고 별로 뭐 감흥도 없고 뭐 느낌도 없고 그렇잖아요. 에, 육신의 사랑이 이 사람에게서 어, 이, 이 강력한 이, 이, 열정입니다. 욕구입니다. 네, 패션입니다. P A S S I O N, passion. 강력한 열정이 이 모든 동물에게도 있고 사람에게도 있는 남녀의 사랑입니다. 네, 이게 그래서 에로스라는 말로 그리스 철학에서는 말했는데 이 에로스를 얕볼 게 못 됩니다. 인간에게 이 사랑의 열정의 에너지가 식어지면은요, 모든 삶의 어떤 의욕이 사라진다고 그렇게 말하는 철학자도 있어요. 그래서 사랑을 함부로 우리나라에는 자꾸 도덕적인 것을 들이대서 사랑을 갖다가 거기에 자꾸 들이대서 어 뭐 사랑 그러면은 그냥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더럽다 생각하고 죄 짓는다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만 그 에로스적인 사랑을 덮어씌울 게 못 됩니다. 이게 굉장한 삶의 에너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도 다 사그러지는데, 그렇다면 다른 모든 것들은 다 사그러진다. 다, 다 없어진다. 세월이 지나가면 다 빛이 바래고 다 낡아지는 것이다. 그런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것에 너무 지나치게 매달리면 되지 않는다. 돈 좀 있었으면, 좀 건강했으면, 내가 뭐라도 좀 되었으면, 내가 뭐 대학이라도 나왔으면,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럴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럴 필요가 없다. 예수를 정말로 잘 믿는 사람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겁니다. 다 내려놓고 주님만, 오직 주님만, 변화산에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예수님 데려가가지고 했잖아요. 하, 여기가 너무 좋사오니. 그렇게 하다가도 어? 나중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고 눈을 떠가지고 보니까 어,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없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도 이 세상에 사는 게 재미있고 좋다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다가도 그냥 정작 하나님 앞에서 잘 사는 것은 세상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미련 없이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볼 때 그때가 가장 사람답게 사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늘 마음을 비우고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영안을 열어야 됩니다.
아멘.
더구나 이 초림하신 예수님도 오신다고 하신 대로 오셨듯이 재림하신 예수님도 오신다고 분명히 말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마땅합니다. 기다려야 마땅합니다.
아멘.
기다릴 수밖에 없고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세상 살다가 힘들고 어렵다가도 이까짓 그 뭐라고 그러고 그냥 휙 휙 던져버리고 주님만 바라보면 그게 바로 전화위복입니다. 뭐냐? 화가 변하여 복이 된다. 세상에 안 되는 것이 오히려 잘 되는 거다, 그 말이에요. 예? 세상에 원도 많고 한도 많고 참으로 절망하고 고통스럽고 아프고 그런 게 많은 것이 오히려 복이다 이거예요. 예? 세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것이 그냥 너무너무 무거운 짐이고 오죽했으면은 뭐 자살을 하고 그렇게 안 하겠습니까? 별별 짓을 다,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별별 짓을 다 하잖아요. 예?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멸망의 핑계거리지만은 하나님을 아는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영광 돌려 우리의 복이야. 그 십자가가 우리의 복이야.
아멘.
세상을 포기할 수 있는 우리의 복이라니까요. 예?
아멘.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오라, 내가 주님을 사모해야 되겠구만, 주님을 더 기다려야 되겠구만, 주님을 찾아야 되겠구만, 주님 앞에 기도드려야 되겠구만, 이런 것으로 마음을 확 바꿔야 돼요. 바꿔야 돼요.
아멘.
이 모드를 바꿔야 돼요. 이제 영어로 생각해서 마음을 확 바꿔야 돼요.
아멘.
막 세상이 어렵다 거기 막 빠져들어가지 말고 휙 나와서 주님을 바라보는 완전 전화위복, 네, 화가 변하여 복이 되도록 만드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참모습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어, 주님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 주님이 오시면 심판주로 오세요. 심판주로.
주님 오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오시는데 오시면 심판주 공중재림 이래 하시면 우리 모두 다 공중으로 들림받고요. 주님 오셔서 양과 염소를 구별하듯이 구별하고 번개가 동에서 서까지 번쩍거리듯이 하늘에서 동시에 전 세계 팔십억 인류 오대강 육대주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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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번쩍하고 그냥 오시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막 들림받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양과 염소를 구별하지 다 우리를 심판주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죽어도 살겠고, 할렐루야.
아멘.
살아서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 땅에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도 그날 부르는 그날에 우리는 공중재림합니다.
아멘.
주님 오셔서 야, 수고했다 무게야, 너는 오른쪽으로 가라, 천국으로.
아멘.
양으로 취급받 오른쪽으로 탁 가고, 세상에서 아무리 삐까번쩍하게 잘 살아도 너는 아니야, 왼쪽으로 가, 염소 취급받고 지옥불로 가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주님을 이게 이게 제 말이 아니잖아요. 성경에서 끊임없이 하고는 핵심 중심적인 말씀이 뭐냐? 주님 다시 올 때 대심판이 있다. 심판날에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라. 이것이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기다려야 돼요.
아멘.
그 외에는 다른 게 없어요. 근데 주님 오시면 어떤 일이 있느냐? 심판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부터는 양들에게, 주님 오른편에 있는 선자들에게 이렇게 베푸신다라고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쭉 말씀하고 있어요. 음? 일 절 십 절까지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아멘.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얼마나 일찍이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아멘.
얼마나 소망스럽습니까? 저와 여러분 다 구해줍니다. 아무리 어려운 데서 다 구해줍니다.
아멘. 아멘.
구해줍니다. 또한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자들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역전입니다. 역전. 이 세상이 다 역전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 땅에 고통스럽게 사는 그 모든 멍에를 벗어던지고 주님 앞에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는 역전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면 말입니다. 음?
아멘.
주님 다시 오면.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에 둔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 세상길 길 아무리 고속도로 하위에 멋지게 닦아도 우리가 천국 주님 열어놓는 큰 대로 하나님 앞에 천국까지 향한 그 아름다운 대로를 달려갈 때 그 기쁨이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얼마나 놀랍겠어요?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날이 우리 주님 오시면 그날이 도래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매한 맹인은 그 길을 행인은 그 길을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리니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할렐루야. 주님 오시면 그날이 옵니다. 저는 자주 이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를 참으로 세상이 어렵고 힘들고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고 마음이 공허하고 아프고 괴로울 때, 시험이 올 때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 말씀을 열 번이고 백 번이고 계속 읽습니다. 읽으면은요, 내 속에서 그동안에 어디에 숨어 있었는지 모르는 생수의 강이 터져 올라와서 그저 마음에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고 감사가 있고 찬양이 있고 할렐루야, 얼마나 용기가 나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며 주님을 기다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도 말이죠, 이 기다린다라는 것이 참 얼마나 아, 집요하게 간절히 기다리는가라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어요. 사람, 사람 사는 세상에도요. 우리가 망부석이라는 말 들어봤지요. 망부석. 망부석은 발할 망자에다 지아비 부자에 돌석자입니다. 뭔 말이냐 하면은 여자분이 남편을 기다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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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돌이 되었어. 그걸 망부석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어, 신라의 진울왕이라는 왕이, 십구, 신라 십구 대 왕이죠. 진울왕이라는 왕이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그때 고구려하고 일본하고 좀 화친을 하고 잘 살기 위해서 그래도 신라가 굉장히 좀 힘이 있고 그래서 너희들한테 우리가 함부로 쳐들어가지 않겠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우리를 너무 그렇게 겁내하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그러지 마라. 그런 의미로 어, 고구려에도 맏아들을 보내고 진울왕이 일본에도 둘째 아들을 보냈어요. 보내서 소위 보냈지만 화친을 위해서 보냈지만은 그 나라로 봐서는 볼모죠. 볼모. 볼모가 뭡니까? 어, 너, 너 나라 우리나라 우야하면 너 아들 우예뿐데 이렇게 하도록 만들어서 볼모로 보냈다는 거죠. 근데 진울왕이 한 해 가고 두 해 가고 두 해 가고 세 해 가고 하니까 이 아들이 보고 싶었어. 아들이 보고 싶었어. 그래서 어, 아들이 보고 싶다. 누가 가서 외교를 잘 해서 북한, 저 북쪽엔 고구려 나라에 가서 내 맏아들을 좀 데려오면 좋겠다. 그렇게 하니까 그 중에 충성스러운 신하가 박재상이라는 신하가 있었어요. 이 박재상이 그 왕한테 왕이여, 내가 가서 이 왕자를 모셔오겠습니다. 이렇게 왕께서 아들이 보고 싶은데 신하된 도리로 어찌 가만히 있겠습니까? 비록 내 생명에 지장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필히 왕의 그 아들을 모시고 오겠나이다. 왕자를 모시고. 그렇게 해서 고구려에 갔단 말이에요. 가서 그 아들 맏아들을 그 왕 고구려 왕한테 얘기를 잘 하고 이렇게 해서 그래 지금 데려가면은 뭐 그냥 끝까지 가쁘고 데려가쁘고 끝낸 게 아니고 왕이 하도 보고 싶다고 있겠네. 얼굴만 보여주고 또 데려올 거나 그러니까 좀 보내달라고. 이렇게 참 화술을 잘 이용해서 그 고구려 왕을 설득시키고 아들을 데려왔단 말이에요. 데려오니까 며칠 데려오는데 아들이 얼마나 왕이 반가워 그런데 가만 그 왕이 있단 말이에요. 맏아들은 보이 좋다마는 둘째 아들도 생각이 나서 잠이 안 온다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박재상이 그 소리를 듣고 바로 와서 얼마 쉬지도 못하고 쉬지도 못하고 왕이여, 맏아들도 데려왔는데 내가 둘째 아들들 못 데려오겠습니까? 그러면서 그 길로 말을 타고 지금의 저 그 경주, 지금은 경주하고 울산하고 중간 시쯤 되면 그때는 경주 땅이었죠. 경주. 경주에 그 외동읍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옷에 그 진짜 정자 쪽으로 가는 쪽에 외동읍이라는 데 가면 그, 그 바다, 일본으로 가는 바다가 있는 가봐요. 어, 가까운 데가 있는 경주에서는 그쪽이 제일 가까워. 그래서 그쪽으로 그냥 집에서 인사도 대충 하고 어, 내가 또 일본에 가서 둘째 아들 데려와야 된다 이러면서 그렇게 말을 타고 달려가는 거예요. 급하게. 그러니까 이 아내가 뒤쫓아서 어, 인지 첫 번째 왕, 왕자 데려올 때도 내가 얼마나 마음이 졸였는데 둘째 왕자까지 데려가면 그것도 바다를 건너가니 어떨지도 모르는데 이 내가 어떻게 이렇게 기다리겠다고 기다리라고 그럽니까? 그러면서 애걸 복걸을 해도 신라된 도리로서 그 지아비의 만류, 그 지어미의 만류를 통해서 내가 포기할 수 없다 그러면서 그렇게 횡환히 말을 타고 떠나니까 이 박재상의 아내가 그 떠나가는 것을 다시 보고 싶어서 곧 따라 말을 타고 달려갔어. 나 달려가서 그 치술령이라는 고개 마루를 건너서 그렇게 불나게 따라가니까 뭐 남자가 말 못하고 여자가 말 못하고 같겠습니까? 이 마, 그, 그 남자가 가서 재상이 가서 그렇게 불나게 따라갈 것만 하마 가니까 배를 타고 박재상이 아물아물 일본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별 중에서는 배 이별이 제일 슬프다 그래요. 예. 그게 서서히 멀어지니까. 그래서 그게 박재상이 일본으로 가는 배를 타고 손을 막 하더니 그 아내 박재상의 아내가 그 백사장에 엎드려서 엎어졌다 자빠졌다. 지금 가면 언제 와요? 오겠다는 약속은 지킬 수 있나요? 그러면서 그렇게 애통하고 기다리고 날만 새면 그 치술령 고개를 넘어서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어, 그쪽으로, 그쪽으로 외동 쪽으로 그, 그 적에 그쪽으로 갈락하면 이기영 집사님 그 아버지 고향이 그쪽이거든요. 그쪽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그 치술령 고개에서 맨날 맨날 조그만 배만 떠도 기다리고 그렇게 날만 새면 가가 기다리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돌이 되었어요. 그게 망부석입니다. 그게 망부석입니다.
그 아내가 남편을 기다리는 것도 이렇게 절실해서 돌이 되도록 기다렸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라는 것을 대면대면 그렇게 기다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주님 오실 것을 간절히 기다리는 겁니다.
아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눈이 오나 사시사철 어느 한순간 잊지 않고 주님 언제 오십니까? 우리 노래 가사에도 그런 게 있잖아. 저 하늘에 구름만 붉은 저녁놀만 다시 떠도 주님 오실까? 이렇게 기다리면 언제나 밤에나 있잖아요. 그죠? 그 노래 찬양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간절히 기다려야 됩니다. 세상 인간 사이에 애정을 가지고 참 부부의 연을 가지고도 그렇게 간절히 돌이 되도록 기다렸는데, 우리가, 우리가 우리 주님, 영원한 주님을 기다리는데 그렇게 육신에 매여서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이 세상 일에 대면대면 그렇게 기다릴 수 있겠느냐예요. 예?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늘 기다리고 그 기다림이 분명해질수록 믿음이 좋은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 그래서 오늘 말씀에 아까도 그 읽었지만 말씀에도 주님 기다리는 사람을 선을 베푼다. 기다리는 사람에게 더 큰 선을 베푼다. 이런 말씀.
아멘.
우리 모두 주님을 기다려야 됩니다.
아멘.
거기에 보면은 그 애가, 애가 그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육 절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다. 좋은 게 뭐냐? 여호와를 잠잠히 기다리는 게 좋다.
아멘.
잠잠히 기다리는 게 좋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대림절 기간이 지나가더라도 또다시 밝아오는 이천이십사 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날마다 박재상의 아내가 그 남편을 기다리는 그런 열정으로 우리 주님을 간절히 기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주를 더 기다리나니 오늘 시편 기자가 말씀했습니다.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간절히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오늘 시편 기자의 이 말씀처럼 기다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가장 잘 사는 것은 주님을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세상 모든 우리를 잡아 끌어당기고 유혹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늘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열정을 가지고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주님 기다리며 사모하며 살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 사백팔십팔 장 일 절 삼 절입니다.